자, 필수제 5번. 음이 아닌 정수 xy에 대해서 2x 플러스 y가 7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수상 xy 개수를 구해라 그랬어. 그러면 앞에 거랑 이 문제는 구조적으로 똑같아. 근데 구조가 똑같다는 건 그 안에 살은 좀 다를 수 있어. 곁가지는 좀 다를 수 있어. 오케이? 그래서 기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메커니즘은 같지만 다른 점인데 첫 번째, 아까는 자연수였는데 이제 음이 아닌 정수야. 음이 아닌 정수면 그러면 뭐가 추가된 거야? 0만 추가된 거야. 0만 추가된 거지. 자, 두 번째, 뭐 아까는 등호였는데 부등호네. 그치? 자, 그럼 봅시다. x 플러스 2y가 7보다 작대. 그러면 분류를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분류를. 그러면 첫 번째는 이렇게 해봅시다. 첫 번째는 앞에서 배운 대로. 앞에서 배운 대로 세팅을 하려면 너는 x하고 2y 중에 x랑 y라는 문자를 중에 뭐부터 해줄래?
I,
그치, y부터 해주겠지. 2가 붙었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y가 얼마일 때?
1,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지. 거기서 실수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자, 너 팔이 가까웠으면 맞박 한 대 맞았을 거야. <laughs> 자, <laughs> 자, 그러면 이러고 난 다음에는 잘 봐. 생각하지 말자. 일단 쓰자. 어? 수학은 손으로 움직여야 돼. 자, 그럼 y에다 0을 대입해서 식을 다시 써. 그럼 x가 7보다 작다 아니겠어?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x는 뭐뭐가 되겠어? 뭐부터 뭐까지?
0부터 6,
그렇지. 그럼 개수는 몇 개야? 어차피 우리는 순서상 개수만 구하는 거잖아. 그럼 이걸 만족하는 건 그렇지, 7개지. 0부터 6까지니까. 그럼 어쨌든 7가지 개수 구했으니까 된 거야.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두 번째, y가 1일 때야. 그럼 식을 써. Y가 1일 때야. 그럼 넘어가. 그럼 x가 5보다 작다 하잖아. 됐지? 그럼 이건 뭐 또 어떻게 돼? 0부터 4까지. 그럼 몇 개? 5개 이렇게 되는 거지. 세 번째, y가 2일 때 넘어가면 x가 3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0부터 2까지 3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y가 3일 때 넘어가면 x가 1보다 작다지. 그럼 뭐만 되겠어?
0.
0만 되겠네. 그러면 1개야. 1, 2, 3, 4번은 애초에 내가 분류한 거지. 분류했다는 것 자체가 얘네 다 더하려고 분류한 거 아니야? 그럼 나머지 포인트는 하나밖에 없는 거지. 빠짐이 없었니? 이것만 따지는 거지. 그 y를 0부터 시작했으니까 절대 빠짐이 없고 4는 되냐 했더니 벌써 4는 이제 안 되지. 의미가 없지. 그렇게 되면 빠짐 없네. 그럼 싹 더하고 끝이야. 됐어? 답은 16이네. 16. 됐지?